안녕하세요. 매일 시를 쓰는 시인 다선 김승호입니다. 오늘 9월 20일 금요일입니다. 한 주간이 벌써 훌쩍 지나갔습니다. 연휴도 덕분에 있습니다. 일단 어제 오늘 또 근무를 하기 위해서 애쓰시는 모든 분들이 좀 힘드실 것 같기는 합니다. 왜냐면 쉬다가 일을 한다라는 게 닥쳐가지고 무엇을 한다는 자체가 굉장히 어려운, 쉽게 얘기해서 어떤 시간차에 대한 어떤 그런 부분들도 있고 하여튼 어려움이 있습니다. 아무튼 오늘 금요일 마무리 잘 하시고 내일 또 모레 주말입니다. 어쨌든 오늘 한 주간의 마무리를 잘 마무리 하시는 것이 또 내일을 위한, 그러니까 앞으로의 미래를 위한 좋은 결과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항상 여러분의 염려와 걱정 덕분에 또 많이 승승장구하고 있습니다. 오늘 사실 어제 400회째 구독자가 눌러주셨습니다. 그래, 구독이 400명, 400분이 저는 굉장히 의미 있고 색다르고 뜻깊은 그러한 순간이었습니다. 제가 어제 어떻게 어제 잘 보내셨습니까? 저는 어제 영흥도, 그러니까 선재도, 영흥도 뭐 이렇게 그쪽 인천 끝이죠. 옹진군. 그러니까 시화호를 통해서 들어가고 하여튼 안산시로, 시흥시, 안산시, 그 다음에 옹진군까지 해서 구석구석을 돌아보았습니다. 또 어저께 산행을 해서 제가 그 국사봉, 정상까지 올라가서 또 그곳에서 사진도 찍은 그런 게 있습니다. 어쨌든 좀 무리했습니다. 하지만 어쨌든 그 많은 발걸음수, 만보가 넘었었는데요. 그걸로 인해서 굉장히 안 하던 운동을 또 많이 한 것 같아서 만 한 2000보 정도 이상 걸었습니다. 하여튼 뜻깊은 시간, 또 제 마음의 어떠한 여러 가지 찢기들을 다스릴 수 있는 그러한 유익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어쨌든 여러분의 삶 속에 오늘도 활기찬 그러한 기쁨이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벌써 785회 시창작 토크죠. 예, 785회 시창작 토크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밤도 평안하셨습니까? 여러분의 오늘은 어떠십니까? 오늘 하루가 또 이렇게 우중충하고 구슬프게 비가 조금씩 내렸습니다. 아침까지 비가 조금 있었는데요. 지금은 또다시 찜통입니다. 낮 기온 지금 현재가 29도입니다. 오늘 또 여러가지 이제 기자단 모임도 있고 여러가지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하여튼 일들 잘 처리하고 오늘 오전 어저께 임명돼서 발표된 고양시청 대변인, 오늘 아침에 만났습니다. 만나서 대화 나누고 좋은 관계 또 그러한 시간을 갖기로 또 이렇게 서로 좋은 마음을 만남을 나누었습니다. 하여튼 오늘 오후 또 여러 가지 일정이 있습니다. 제가 해야 할 일들이 사실 많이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그 말씀 하시더라고요. 퇴직하고 쉬면서 집에서 컴퓨터 보고 계시는 분들하고 현직에 있는 사람하고는 커다란 차이가 있습니다. 현직에 있는 사람은 그것이 생계고 일이기 때문에 굉장히 분주합니다. 여러 가지로. 때로는 카톡을 제대로 못 볼 때도 있습니다. 습관적으로 보기는 하지만 답변을 못할 때도 있습니다. 그 상황을 놓칠 때도 있습니다. 제가 성격상 여태까지 그때그때 다 대응을 하고 하지만 그러지 못하는 순간도 있습니다. 저에게도 긴급사항이 있고 또 제 나름대로 업무 처리도 있고 그리고 또 회의에 들어가 있는 상황에서는 카톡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러한 애로사항이 있습니다. 그 애로사항을 이해 못하는 분들도 계시고 또 그것을 야속하다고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리석은 건지 어린 건지 참 답답합니다. 어쨌든 그러한 일상들 속에서의 자유롭지 못한 그런 부분도 없지 않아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오늘 아침에 하늘고래라는 글을 써보았습니다. 하늘고래. 어제 영흥도에 가서 찍게 된, 보게 된 고래입니다. 하여튼 하늘고래 제가 오늘의 자작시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늘고래, 다선 김승호. 이리 보아도 저리 보아도 청색의 고래가 신이 납니다. 마음속 뻘을 씻어내리며 이곳저곳 둘러보다가 발견한 하늘고래의 모습. 드넓은 바다의 왕자처럼 위풍당당한 자태의 풍채. 그래서 내 마음도 바다 물결에 씻어줄 듯한 고래가 멋있습니다. 바다가 고향인 고래와 나이 차이는 무엇일까 생각하다가 하늘과 바다를 가슴에 품고 살아간다는 공통점을 발견하고 이내 마음이 가벼워집니다. 또 열심히 그렇게 뛰어야겠다는 각오를 다짐케 해주는 오늘이 감사합니다. 여기까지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늘과 바다를 품은 하늘고래의 동상. 그 모형만으로도 너무나 위풍이 당당한 그러한 멋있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보면서 제 자신을 한번 돌아보고 또 저의 찢기도 또 털어내고 씻어내는 그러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아무튼 기회가 나신다면 한 번씩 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은 일들, 좋은 생각들, 좋은 마음들 품을 수 있는 그러한 바다, 그 바다가 참 좋았습니다. 오늘 시창작 토크 한마디, 사람은 많이 다녀야 합니다. 많이 보아야 합니다. 많이 들어야 합니다. 내 것만 생각하지 않고 나만 생각하지 않는다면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에게 좋은 시간이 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부여된다면 어디든 떠나시기를 권면해 드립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건강이 곧 행복의 연장선입니다. 항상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선 김승호였습니다.